자, 얘들아, 학기 말에 전학생이 왔어. 채아야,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줄래? 채아야.
안녕, 난 이채아라고 해. 앞으로 잘 부탁해.
그래, 우리 채아는 우리 반장 지우 옆에 앉을까? 지우가 채아 적응 좀 도와주자.
네. 채아야, 안녕.
안녕하세요.
어, 채아구나. 무슨 일이야, 채아야?
선생님, 저 부탁할 게 있어서요.
무슨 부탁일까?
혹시 저 자리 좀 바꿔주실 수 있으신가요?
자리? 혹시 지우가 불편하니? 선생님은 채아 네가 전학교에서 있었던 일 때문에 일부러 반장 옆에 둔 건데.
네, 약간 불편한 것 같아서요.
그래. 알겠어. 선생님도 한번 생각해 볼게.
그 혹시 오늘 학교 끝나고 같이 밥 먹으러 갈래? 어, 맛있는 것도 먹고 이 동네 처음이면 재밌는 것도 소개시켜줄게.
아, 나 오늘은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너 수투 풀어? 나도 수투 푸는데 같이 풀까?
내 숙제는 내가 알아서 할게.
아, 왜? 같이 풀면 좋지. <laughs> 어? 너 이거 틀렸다. 내가 이거 풀어줄까?
아니, 괜찮아.
아, 왜? 같이 풀자. 너 이거 어차피 숙제 아니야?
아니, 괜찮아.
아, 왜? 풀자. 같이, 응? 야, 괜찮아? 아, 야, 진짜 미안해. 아, 야, 진짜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야.
채아야, 네가 학교 폭력을 당했다고 신고를 했어. 맞니?
네.
그리고 너한테 학폭을 한 게 지우라고 들었어. 그것도 맞니?
네.
채아야, 혹시 지우가 너한테 무슨 잘못을 했니? 지우 되게 착한 아이거든. 지우가 그럴 애가 아닌데 선생님도 좀 당황스러워서 그래.
선생님이 알고 계신 게 전부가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선생님한테 자세하게 말해줄 수 있겠니?
그때 지우가 자기 무리들을 끌고 제자리 옆으로 오더니
채아야, 안녕. 그 채아야? 이따 학교 끝나고 우리 애들이랑 밥 먹으러 갈 건데 같이 갈래?
나 오늘은 안 될 것 같은데.
아, 어. 너 수투 푸네? 이따가 우리 애들이랑 같이 공부할래? 같이 풀자.
내 숙제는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 같이 풀자니까. 봐봐. 야, 이거 틀렸다. 내가 이거 풀어줄까?
아니, 괜찮아.
아니, 같이 풀자고.
괜찮아.
아이, 다 틀렸네. 야, 같이 풀자, 어?
근데 그게 폭력이라는 거니, 채아야?
제가 계속 거부하니까 지우도 화가 났는지 텀블러를 제 치마랑 문제집에 쏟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채아 네가 계속 거부하는데도 계속 부담스럽게 말을 걸면서 데려가려고 했고 텀블러를 쏟았다라는 거지?
네?
채아 말로는 지우 네가 부담스럽게 무리들을 끌고 와서 말을 걸고 채아가 거부하니까 물까지 쏟았다고 하던데. 지우야, 너 진짜 그랬어?
제가 물을 쏟은 건 맞는데요. 일부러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사과까지 했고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닌 건 알겠는데 채아 말로는 네가 친구들을 끌고 와가지고 막 쳐다보고 그랬다는데 그건 어떻게 된 거야?
그건 아니, 나 채아랑 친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제가 채아한테 어떻게 말을 걸면 좋을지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는 거였어요. 내가 한번 말해보고 올게. 채아야, 안녕. <laughs> 안녕.
안녕.
너 혹시 어디에서 전학 왔어?
그건 왜?
아, 보통 학교 말에는 전학 잘 안 오니까 궁금해가지고. 학교 말에 전학 온 채아가 적응하기 힘들까 봐. 아, 너 혹시 뭐 좋아하는 음식 있어? 밥도 먹으러 가자고 해보고.
딱히.
아, 오, 좋아하는 음식이었어? <laughs> 공부도 같이 하자고 했는데 채아가 엄청 싫어하면서 짜증을 내더니 제가 손목을 잡자마자 손목을 뿌리쳐서 물이 쏟아진 거였어요. 채아야,
왜?
내가 물 쏟은 건 진짜 미안해. 진짜 실수였어. 일부러 그런 건 정말 아니야. 알지?
그래서?
너 정말 학폭위까지 갈 생각인 건 아니지?
선생님, 저는 학폭을 당했었잖아요. 당해본 사람이 제일 잘 알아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선생님, 저 괴롭힘 때문에 전학 온 거 아시잖아요. 저 그냥 평범하게 학교 다니고 싶어요.
아니, 그러게 지우는 왜 거기서 오지랖을 떨어?
그거 채아가 지우 손 내팽개쳤다며.
아니, 지우가 채아 치마에 물 뿌렸다잖아. 미친 거 아님? 어떻게 여자의 치마에 물을 뿌려?
아니야. 근데 그거 채아가 지우한테 겁나 예민하게 굴어가지고 물 쏟아진 거래.
아니, 그래서 쟤네 학폭위 간대?
몰라? <laughs> 물 쏟은 걸로 가진 않겠지.
근데 선생님, 저 진짜 학폭위 가는 건가요? 저 진짜 채아랑 친해지려고 그런 거예요.
지우야, 이게 굉장히 애매한 사안이라 선생님도 내가 어떻게 결정할 수가 없어. 나한테 결정 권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선생님, 저는 정말 순수하게 채아 도와주다가 그런 거라고요.
알겠어. 선생님도 최선을 다해볼게. 지우야, 미안하다. 심의의 결과가
근데 선생님, 저처럼 이런 걸로 학폭위까지 가는 사람이 더 생기면 앞으로는 장난도 못 치는 세상이 오지는 않을까요?
미안하다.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선생님은 누가 가해자 같으세요?